좋아, 좋아. 쳐야 돼. 나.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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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준비. 그렇지, good shot. 잘했어.
최고다, 언니 최고야, 언니 최고다, 언니 최고야, 언니 최고다, 언니 최고야, 언니 최고야, 언니 최고야, 언니 최고야, 최고야, 언니 최고야, 최고야, 언니 최고야, 최고야, 언니 최고야.
준비. 그렇지, 준비. 가서. 그렇지, 가서. 그래, 준비하고, 가서. Good shot, 준비. 하고, 둘. 그렇지, good shot. 태 언니 잘 쫓아가고 있어?
어허.
지금 엄청 잘했어.
언니는 나 계속 귀여워라고 말했어. 나 진짜 귀여우니까.
지금 한 번 한 거야. 이렇게 친 거. 자, 준비. 자, 백핸드 준비. 자, 백핸드.
아빠는 뭐 주고 엄마 좀 예뻐지.
그렇지. 천천히 잡아서 둘, 치고.
언니 띠떠.
그렇지. 잘했어. 백핸드. 준비. 들어와서 치고. 그렇지. 준비하고. 그렇지. 준비하고.
아빠 차 보여, 차?
자,
안녕하세요.
good shot. 가서. 그렇지. 준비하고 돌아와.
Sky, 봄이다 sky, sky입니다요.
아하, 이거 거리 안 맞추고 왔지, 그치? 아빠 항상 얘기하지, 거리 맞춰야 된다고.
Sky, blue sky.
자, 준비.
어, 응,
준비. 잡아서 둘. 오케이. <laughs> 자, 괜찮아, 준비. 하나, 잡아서 둘, 셋.
응.
그렇지. 잡아서. Good shot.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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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쳐야 돼. 나, 오, 쳤어, 이거. 오. <laughs> 저기 맞을 뻔했다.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 세라 옆으로 나와, 옆으로. 좀 옆. 세라 이쪽에 서 있어, 이쪽에.
여자도 있는데?
세라 이쪽에 햇빛, 햇빛. 이쪽에서. 세라 언니 뒤로 가, 언니 뒤로. 위험해, 언니 뒤로 가.
여기?
언니 뒤로 가라고.
뜬, 뜨든, 뜨드드드드든.
드드드드 찹.
백핸드 보나. 세라 뒤로 더 가.
뱅.
언니는 최고고 몇 번에는 언니 땡 땡 뜨른 뜨른 뜨드드드드드든.
가운데로 와. 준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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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떼댄 떼댄 떼데데데데데덴. 언니 뭐? 나 꺼울게.
샷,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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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그렇지, 한 번 더 하이파이브. 그렇지, 하이파이브, 한 번 더 하이파이브. 그렇지, 한 번 더 하이파이브 하고. 그렇지, 잘해. 아, 된다. 하나, 준비하고. 그렇지, 준비하고, 백핸드. 그렇지, 준비하고, 가서. Good shot, 준비하고, 뛰어가서. 둘, 그렇지.